네, 안녕하세요. 빨간조끼입니다. 사월달에 몇 개 안되는 공모주 하나 삼영에스앤씨 오월달로 연기됐죠. 며칠 전에 정정신고서 요청이 있었는데 어, 다트에 들어가 보니까는 네, 오월 십일일 화요일, 십이일 수요일도 공모주 청약 일정이 연기됐습니다. 네. 네, 십삼일 날 정정신고서가 올라왔고요. 보면은 네, 수요 예측 공, 공고일이 십구일이었는데 오월 육일로 바뀌었고요. 네, 수요 예측일이 십구일에서 이십일, 육일에서 십칠일로 바뀌었고, 어, 네, 기타 등등 다 바뀌었고요. 청약기일이 오월 십일일 화요일, 오월 십이일 수요일, 네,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몇 개 안 되는 공모주, 네, <laughs> 또 오월달로 넘어갔네요. 네. 자, 아이피오 스탁이고요. 네, 보면은 네 개가 뭉쳐있죠. 사이좋게. 네, 라온테크까지 네 개가 오월 삼일, 사일 네 개. 네, 그리고, 어, 삼영 에스엔씨가 네, 오월 십일일, 십이일, 십일, 십일일에 샘씨엔세스가 하나 새로 생겼네요. 네, 대신증권이고요. 네. 네, 자꾸 연계되고 사월달은 거의 없죠, 이제. 이번 달은 십구일 날 쿠콘 있고요. 에스케이아이티 테크놀로지. 이것만 잘 되면 뭐 나머지 다 넘어가는 거죠. 네. 이번 달에는 지금이 오늘이 십사일인가요? 십사일인데, 네, 이벤트나 증권사 이벤트에서 번 돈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것만 한 백만 원 넘죠, 지금. 네. 아, 그리고 이삭엔지니어링, 어, 배정 수량은 내일 오전에 나온다고 합니다. 네, 여덟 시 이십 분이니까요. 뭐 두 주, 세 주 받을 수 있을까요? 우리 사주 넘어와서 정말 기적적으로 <laughs> 세 주 받으면 정말 재밌게 되겠네요. <laughs> 네. 예, 영상이 도움이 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 뭐, 네, 수고하셨고요. 네, 안녕히 주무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